솔직히 이거 깰 때 어려운 거 걸리면은 진짜 화딱지 나는데 중독성 있어 약간. 맛배기? <laughs> 뭐야 이건 또 반신욕. 이거 제목만 봐도 참 이게 <laughs> 뭐예요 이게. 궁붕이. 아 뭐야 뭐야 뭐야. 어 뭐야 뭐야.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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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없어져 없어져. 어 <laughs> 잡아. 오 이씨. 와 뭐야. 와, 아, 저게 용암에 닿으면은 저 녀석 없어지거든요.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풍길동이라 한다. 풍길동. 아! <laughs> 아! 왜? 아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이게 내가 왜 죽는데 이거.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풍길동. 미쳤다. 아! 안돼! 죽을 뻔했어 방금. Nice. Nice! 13초는 진짜 나오자마자 잡았나 본데 한 번도 안 실수 안 하고. 쿠파 링 발사 no damage? 쿠파 7인조 발사요? 뭐야 이거. 자 출발! 아이씨, 이걸로 맞추기야 이거. 엄마야! 아 no damage 해야 되는데. <laughs> 좋아요. 안돼! 어 안돼! 어 뭐야 쟤 살았어. 뭐지 이거? 그래서 이거 버티기 뭔지 모르겠네 이거. 여기 타이밍은 뭐 대강 알아가지고.
대강 알았어, 대강. 대강 알았어요. 대강 알았죠? 대강 알았죠? 여기가 문제인데. 루드윅을 좀 잘 모르겠어. 어, 됐다. 됐어? 침착하면 돼. 침착해, 침착해. 오케이. 됐어. 됐어. 오! 예, 다 검사요, 다 검사. 싹 다 검사. 11시 35분이네요. 하지만 내일은 공휴일이기 때문에. <laughs> 뭐예요, 이건? 단체 줄넘기, 돈킬. 단체 줄넘기? 아, 세상에. 아, 세상에! 안 돼! 이게 어느 타이밍이야? 어? 아, 근데 저거는 안 돼요. 내가 쪽쪽이 나잖아, 저거.
만약에 들어가면? 우와! 아, 진짜 고문관. 야, 근처에 있는 녀석 저 고문관이야, 고문관. 아, 진짜 고문관 진짜. 똑바로 합시다잉. 됐다. 됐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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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1페이지 넘어왔어. 넘어왔어, 넘어왔어. 이거는 뭐죠? 왜 들들들 떨어? 왜 들들들 떨어? 잠깐만. 오른쪽에 한 놈이 더 있지 않아요? 들들들들 떨고 있어. 나이스. 나이스! 이 월드가 다 그래요. 맵구조 단순한데 난이도 헬인 거 너무 많아. 엉찡 막기? 아씨, 이거 또 뭘까요? 뭐야 이게? <laughs> 아니, 뭔가 했네. 아니 근데 이걸 무슨 수로 막아? 아! 내가 이거 반대편으로 건너갈 필요가 없구나. 이거 건너갈 필요가 없구나. 그냥 제자리에 치면 되잖아 이거. 안 돼! <laughs> 일본은 너무 과하다.
따따따딴 따라라란 딴. 쿠파가 유재석이요? 어쨌든 깼다. 3월드 하나 남았다. 하나 남았어, 하나. 여러분 하나 남았어요. 3월드. 로이를 찾아서. 그래가지고 2월드 고른 거예요. 좀 고통스러워도. 로이를 찾아서. 왜 로이를 찾아서요? 미친. 보여요, 님들? 보여? 안 보일 것 같은데? 화질이 모자이크 될 것 같은데 이거?
A few moments later.
아, 나 어디 있는데? 아, 나 진짜 토할 것 같네 진짜. 깼어요. 인간적으로 이건
다시 돌아온 치리스의 얼굴.
내 얼굴이 녹고 있었는데 돌아왔어. 제이몰톨님 1007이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까지 좋아요 다 줬거든요?